어, 사람은 죄와 사망 아래 거하고 난 그 순간부터 항상 종의 습성을 우리의 유전자 안에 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것과 선한 복을 주셔도 그 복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져 버리고 그것이 우리를 올감해 버려서 포로로 만들어 버리고 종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종노릇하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죄가 가져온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고 완벽하게 창조하시고 우리를 자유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좋은 세상을 공짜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이 모든 아름다운 세상의 것들을 누려야 할 우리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죄와 연약함에 빠지고 말았고, 하나님의 선한 의도를 의심하면서 우리가 세상에서 사랑해야 될 유일한 대상인 남편과 아내를 원망하고 네 탓이다 내 탓이다라고 비난하며, 또 아름다운 피조물과의 관계 안에서 어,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진단하고 있는 우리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 그런 인생들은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쉼과 안식을 허락하시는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로운 분이신가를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고 사는 일에 일생을 매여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에 염려로 말미암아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정말 단 하루만이라도 그런 것에 골몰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쉬어야 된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러면 진정으로 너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의미와 그 방향을 다시 발견하고 찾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선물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와 사망과 사탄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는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안식일을 주셨지만, 우리는 이 안식일에 또 다른 일을 하느라고 바쁜 것은 아닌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사람은 쉬어야 된다. 일주일 내내 골몰하지 마라. 동물도 쉬어야 된다. 일주일 내내 일 시키지 마라. 땅도 쉬어야 된다. 칠 년 내내 일 시키지 마라. 하나님은 이 창조 세계 안에서 심지어 땅까지 쉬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온 세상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돈 돈 돈 돈 돈 뛰어다닐 때에 스톱 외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루만큼은 그분만을 생각하고 오직 하루만큼이라도 그분을 높이면서 이 놀라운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기억하면서 종의 습성을 가진 우리가 종이 아니라 자유자구나, 하나님의 자녀 안에서 놀라운 생명을 누릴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율법을 받은 유대인과 이스라엘이 이것을 억압과 폭력과 사망의 도구로 전락시켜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포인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 두 번의 안식일에 일어난 일을 연달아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밀밭 사이를 지나던 제자들이 너무 배가 고파서 손으로 이삭을 비벼 먹다가 딱 걸린 장면과, 그리고 안식일에 손 마른, 오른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일을 나란히 기록한 누가를 통해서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은혜로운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아멘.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그 범주 안에는 타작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정확히 이삭을 손으로 잘라서 손으로 비비어서 그것을 까서 먹는 행위를 타작이다라고 해석을 한 것입니다. 이런 타작, 노동행위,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노동행위를 했기 때문에 너희는 십계명을 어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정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장로들이 수백 가지로 십계명을 풀어내어서 가르치고 지키라고 만들어 놓은 장로들의 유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짐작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안식일 규정을 잘 지킬까? 어떻게 하면 이것을 제대로 온전하게 지킬까라고 하는 좋은 마음이었지만 그 좋은 마음의 결과가 이것을 하지 마라, 저것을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수많은 금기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아이러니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빼곡히 적어놓은 이 장로들의 유전을 통한 금지사항을 우리가 살펴보면 정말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것처럼 꽁꽁 묶어버리는, 마치 종과 포로보다 더 심각한 어떤 그런 묶임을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반박하시는 근거로 사무엘상 이십일 장을 들어서 다윗이 놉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서 성전에서 거룩한 떡을 떼어 자신과 함께한 소년들에게 나누어 준 장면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에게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사실 이 에피소드는 안식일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날이 뭐 안식일이었다 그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범하였다고 지적하는데 왜 주님은 뜬금없이 이 다윗 이야기를 꺼내실까? 어, 왜냐하면 그들의 논점과 주님이 말씀하시는 쟁점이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원래 의도가 처음에 제가 말했던 것처럼 어, 우리의 생계와 노동의 종으로부터 벗어나서 정말 하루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와 기쁨과 소망의 삶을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율법 또한 우리에게 생명의 선물로 주어진 것이다. 종이었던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선물을 우상처럼 받들고 그 우상을 섬김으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의 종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세 율법을 통해서 너희가 종이 아니라 자유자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에피소드를 꺼내 든 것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원래 생명을 죽이려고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육 절과 칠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이번 두 번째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 중에 또 하나인 어, 병자를 치료하는 의료 행위를 어, 또 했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지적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적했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직격탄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 회당에 앉아서 안식일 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의 본질적인 문제인 오른손은 여전히 말라 있었다라고 하는 장면을 우리가 떠올려야 됩니다. 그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듣는 예배자였지만 여전히 그의 삶의 가장 큰 문제는 해결되지 못했다. 그 오른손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만짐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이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율법을 어릴 때부터 만 사 세 때부터 달달달 외우기 시작하고 율법을 수십 독 아니 수백 독을 하면서 암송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고자 했지만 그들의 영혼과 심령은 율법을 외우면 외울수록 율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더욱더 고장나고 더욱더 말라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마치 오른손 마른 사람처럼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누리기보다는 그 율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은 왼손보다 훨씬 더 거룩한 손으로 여겨지는 것이 중동의 문화입니다. 어, 이스라엘은 오른손입니다. 우리는 왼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인 오른손을 번쩍 들어서 자신의 영광스러운 율법을 먼저 듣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오른손이 말라버렸습니다. 생명이 더 없어져 버렸고 더 부정한 오른손이 되어져 버렸으며 예수님이 오셔서 고치기 전까지는 수백 번, 수만 번 율법을 들어도 그 오른손은 고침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당 안에서 이 오른손이 마른 채로 이 율법을 듣고 있는 저 사람은 그냥 단순한 사람이 아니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여 생명이 아니라 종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은 보고 그 한 사람으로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을 불러 일으키십니다. 일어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정말 숨기고 싶은 그 오른손을 보게 만드십니다. 예수님이 일어서라 라고 했을 때 그 오른손을 모든 사람들이 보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 부끄러운 모습을, 부끄러운 것을 사람들 앞에 폭로하게 하십니다. 아, 저 사람이 앉아있을 때 몰랐는데 보니까 저렇게 오른손이 말라 있었던 사람이었어. 저 사람 신앙 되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저 상태였어. 모든 사람들이 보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명령하여 그 오른손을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고쳐버리는 놀라운 장면이 바로 오늘 기록된 장면입니다.
오늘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은 이 회당 안에서 유대인들이 둘 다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인 타작과 치료 행위를 예수님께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행한 장면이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말라버린 생명 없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목적으로 율법을 주셨지만 너희가 율법을 왜곡하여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와서 다시 생명의 율법을 제대로 작동하도록 내가 이 땅에 왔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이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율법으로 이방인들을 살리고 있냐, 아니면 죽이고 있냐, 너희가 생명을 살리는 이 복음의 말씀으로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있냐, 그들을 초대하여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냐, 즉 이 생명의 율법으로 생명을 살리고 있느냐, 생명을 죽이고 있느냐 한번 돌아보라 라는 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로운 양날의 검입니다. 이 칼을 가지고 잘못 사용하면 사용하는 사람도 죽고 그것을 맞는 사람도 죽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예리한 칼을 가지고 이 강도 같은 사람이 잡고 있으면 사람을 찔러 죽이지만 이것을 가지고 노련한 의사가 사용하면 암을 절단해내고 종양을 잘라내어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손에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은 만나는 사람마다 놀라운 생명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죽여왔다. 놀라운 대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안식일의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은 율법을 만드신 분입니다. 율법을 아이디어를 짜내신 분입니다. 그리고 율법 그 자체인 분이며 율법을 설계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다. 그분은 우리가 깨닫지 못했지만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의 빛을 비추신 하나님의 그 말씀 자체였다라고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동일하게 누가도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이시며 율법을 우리에게 전달하신 바로 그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영적으로 굶주려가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영적으로 오른손이 메말라가고 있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쳐주시고 먹이시는 예수님의 은혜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아마 말은 못해도 속으로 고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과 우리가 함께 사역하는데 굶어서야 되겠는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데 배고픈 것이 정말 정상일까? 이러면서 막 이삭을 비벼서 먹고 있는 장면. 그들 안에 얼마나 큰 갈등이 있겠습니까? 정말 이분과 함께 다니면 밥은 먹겠나? 이런 고민들. 오른손 마른 자는 평생 회당에 앉아서 고민했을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저주가 임했을까? 왜 나보다 못한 저 사람도 오른손이 멀쩡한데 왜 나만 오른손이 이렇게 말랐을까? 왜 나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정죄감과 원망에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의심과 의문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그에게 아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너에게 마른 손을 주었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그의 오른손은 더 이상 부끄러운 오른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언하는 오른손이요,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오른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문제들, 여전히 왜 하나님 왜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십니까? 왜 나를 이 상태로 두십니까? 왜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까, 주님? 라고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순간 주님이 오셔서 그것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거 봐라. 이것이 내가 너에게 생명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너에게 주신 연약함이다. 이것을 통하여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증언하게, 증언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통로로 우리 안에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부끄러운 오른손을 주님 앞에 보여드리고 우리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면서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일어서라고 하면 일어서고 손 들라라고 하면 손 들고 모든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드러내고 사람들 앞에도 숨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잠깐은 당황할 수 있지만, 잠깐은 창피할 수 있지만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하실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완전한 안식, 완전한 치유, 완전한 구원을 경험하는, 날마다 순종으로 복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부끄러운 부분들을 숨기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까? 하나님, 사람들이 볼까? 우리는 주님 앞에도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연약함과 부족함과 그리고 우리의 죄가 우리 안에 충, 충만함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오늘 그 오른손 마른 자를 찾아가셔서 그를 사람들 가운데 일으켜 세우시고 그 부끄러운 부분들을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순종함으로 놀라운 안식과 구원과 치유를 경험하게 하신 것처럼 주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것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자로 부르셨음을 믿고 순종하는 복된 인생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